여러분 안녕하세요. 방구석 리뷰룸의 시간입니다. 올해부터는요, 여러분들이 많이 기다리고 계시던 픽셀메이터나 어피니티 포토에 관련된 영상도 연재해서 올릴 예정인데요. 어떤 특정 주제를 가지고 여러분들께 어떤 방식을 가르쳐드리고 실제로 활용할 수 있도록 영상을 제작해 보려고 합니다. 제가 전에도 말씀드렸다시피 저는 항상 아이폰 픽셀메이터로 썸네일 작업을 해서 유튜브 동영상 커버를 만들어서 올리고 있는데요. 픽셀메이터는 아이폰과 아이패드 유니버설 앱으로 사용할 수 있기 때문에 특히 아주 편리합니다. 아이클라우드를 통해서 작업한 내용이 모두 연동되기 때문에 양쪽 기기를 오가면서 쉽게 프로젝트를 관리할 수 있는데요. 오늘 제가 만드는 썸네일 제작 방식을 통해서 픽셀메이터에 한 걸음 다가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픽셀메이터를 열었습니다. 정말 수많은 썸네일들을 보실 수가 있어요. 제가 정말 아이폰으로 작업했다는 썸네일들이 여기 딱 들어가 있잖아요. 아이클라우드로 동기화가 돼 있어서 지금 아이패드로 볼 수가 있는데요. 기본적인 작업들은 아이폰과 아이패드 모두 동일하지만 drag and drop은 아이패드 유저들이 활용하시면 됩니다. 자, 먼저 픽셀메이터에서 이미지를 시작하려면요, 플러스 버튼을 통해서 새로운 이미지를 생성해주거나 사진을 불러와야 하는데요. 이미지를 생성해줍니다. 여러가지 양식을 볼 수가 있는데요. 유튜브 썸네일은 양식이 정해져 있습니다. 구글이 권장하는 이미지 사이즈가 정해져 있어요. 바로 1280 720인데요. 그 사이즈에 맞춰서 여러분이 썸네일을 만들어주면 되는 겁니다. 사용자화를 누르면 이렇게 자기가 원하는 캔버스 사이즈를 만들 수가 있는데요. 왼쪽 아래에 있는 픽셀 지정 항목이 있죠. 여기에 바로 1280 720을 입력해서 제가 만들 이미지 사이즈를 지정해 줬습니다. 그럼 이렇게 바로 크기가 변화하는데요. 이 상태에서 생성을 눌러줘서 이미지 틀이 만들어졌습니다. 굉장히 간편하죠? 이렇게 만들어진 캔버스는요, 확대나 축소도 간편하게 할 수 있으니까 여러분이 보기 편한 상태로 작업을 하시면 됩니다. 제가 주로 작업하는 방식은요, 어떤 이미지를 여기 올려서 그림을 올려서 작업하는 방식을 선호하는데요. 여러분이 직접 찍은 사진을 넣는다든지 또는 영상 중간에 있는 장면들을 쓰신다든지 구글에서 검색을 해서 쓸 텐데, 먼저 구글 검색부터 사파리를 한번 켜보도록 하죠. 사파리를 여기 이렇게 양쪽 옆에다가 놨습니다. 아이패드 프로 영상에 대해서 올리고 싶습니다. 아이패드 프로 10.5에 대해서 이렇게 딱 검색을 해주고 이미지 탭을 눌러보면, 저는 주로 사이즈의 크기를 만족시켜줘야 되기 때문에 HD 옵션으로 HD 사이즈에 해당하는 이런 이미지들을 주로 보고 주로 그 제조사의 공식 이미지를 쓰는 편이에요. 아무래도 개인이 쓴 거는 저작권 문제가 있을 수 있으니까 공식 이미지를 저는 주로 선호하는 편입니다. 자, 이 이미지를 사용해서 여기에 넣고 싶어요. 그러면 누르셔서 이렇게 갖다 넣어주면 바로 간편하게 이미지를 넣을 수가 있습니다. 정말 편리하죠? iOS 11의 drag and drop 기능을 지원하고 있기 때문에 간편하게 외부 소스에서 갖다 넣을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자, 이 사이즈가 너무 크기 때문에 이렇게 줄여주면 이미지 캔버스에 맞는 사이즈를 넣을 수가 있겠죠. 자, 이렇게 간단하게 사파리에서 넣는 방법이 있고요. 자, 삭제를 해봅시다. 한번 눌러서 삭제해주면 이미지가 사라졌죠. 그 다음으로는 이미 여러분이 갖고 있는 사진을 한번 넣어보도록 하죠. 갖고 있는 이미지를 넣으려면요, 여기 플러스 버튼을 누르셔서 맨 왼쪽에 이미지 탭으로 가시면 앨범들을 통해서 가져오실 수가 있는데, 원하는 이미지를 선택해서 이렇게 바로 간단하게 넣어줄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사진첩만 따로 불러서 여기서 바로 이렇게 갖다 넣어도 쓸 수가 있습니다. 사이즈가 너무 크게 들어가니까 여기 테두리 부분을 줄이면 이렇게 사이즈를 줄일 수가 있으니까요. 이렇게 맞춰서 사이즈를 딱 맞게 작업을 해주시면 이렇게 작업을 할 수가 있겠죠. 또는 여러분의 동영상 안에 있는 중간에 어떤 장면을 활용하고 싶을 때는 저는 주로 캡처를 이용해서 활용하면 굉장히 간편하게 되더라고요. 이렇게 영상을 재생을 시켜서 일시 정지를 한 다음에 특정 마음에 드는 장면이 되면 바로 이렇게 캡처를 떠버리는 겁니다. 그럼 이렇게 바로 캡처 편집을 할 수가 있잖아요. 이 상태에서 이 여백만 잘라내면 바로 비율에 맞는 이미지가 완성되기 때문에 공유 눌러서 복사하기 눌러주세요. 픽셀메이터로 돌아가서 붙여넣기 해주면 이미지가 간편하게 들어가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어때요? 이렇게 간편하게 이미지가 바로 들어갔죠? 저는 제가 찍은 사진으로 작업을 진행해 볼게요. 이렇게 사진을 갖다 넣으면요, 아까 보셨다시피 사진이 너무 크기 때문에 캔버스보다 이미지가 커서 잘려 보이죠? 일일이 줄여서 아까처럼 볼 수도 있지만 한 방에 간편하게 이미지의 사이즈를 맞출 수가 있습니다. 여기 붓 버튼을 누르시면요, 포맷 항목을 가실 수가 있는데 여기 바로 크기 항목이 있습니다. 여기 크기 항목에다가 캔버스와 맞게 1280, 720이라고 해주면 바로 이렇게 이미지에 핏되는 사이즈로 맞춰줄 수 있기 때문에 간편하게 작업을 할 수가 있겠죠. 여기다가 이제 저는 주로 폰트를 집어넣는데요. 폰트를 집어넣으려면 플러스 버튼을 눌러서 T 쪽으로 가시면 텍스트를 삽입할 수 있는 도구가 있습니다. 여러가지 양식들이 기본 지정이 되어 있는데 어느 걸 눌러도 사실 나중에 바꿔줄 수 있기 때문에 저는 그냥 기본으로 눌러서 이렇게 텍스트가 생성이 되어 있는데요. 확대를 해서 이 텍스트를 이제 여러분이 좋아하는 디자인으로 변경해주면 되는 거죠. 이렇게 누르시고요. 길이를 조금 여유있게 늘려주시고 여기다 이제 텍스트를 적어주는 겁니다. 아이폰 X 사용기 라는 거를 여러분이 올리고 싶어요. 이렇게 텍스트를 적어줬습니다. 그 다음에 기본적인 완성이 됐는데 이제 여러분이 이 속성을 꾸며주면 되는 거죠. 붓 버튼을 눌러주세요. 그러면 이렇게 폰트부터 세부적인 변경사항을 디자인해 줄 수가 있습니다. iOS 자체에 지금 프로파일로 폰트를 설정해 놨기 때문에 추가 폰트를 사용할 수가 있어요. 이 부분을 모르시는 분들은 제가 지난번에 올린 영상을 참고해 주시고요. 한글 폰트를 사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청소년체를 이렇게 골라봤습니다. 그럼 이렇게 제가 지정한 폰트가 적용이 됐죠? 다시 이렇게 눌러서 크기를 꾹 키워줘 볼게요. 자, 이렇게 보시면 폰트가 마음에 들게 커졌습니다. 이렇게 해준 다음에 볼드가 지원되는 폰트들은 볼드를 지정해 줄 수도 있습니다. 그 다음에 저는 정렬을, 지금 정렬이 좀 안 되죠? 정렬을 왼쪽 정렬로 해서 이렇게 앞에 정렬을 맞춰줬습니다. 정렬은 여러분이 원하시는 대로 이렇게 오른쪽 정렬을 하실 수도 있고 여러분이 원하는 디자인의 느낌대로 하시면 되는 거예요. 위아래 줄간격을 좀 벌리고 싶으니까 줄간격을 올려주면 이렇게 여러분이 원하는 대로 줄간격을 맞춰줄 수가 있겠죠. 그 다음에는 이 글씨에 좀 포인트를 주고 싶은데요. 스타일 탭으로 가셔서 채우기 부분에 색을 바꿔줄 수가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글씨를 파란색으로 이렇게 해준다든지 여러분이 좋아하는 색깔로 바꿔줄 수가 있고요. 자획을 선택해 주시면 겉에 테두리를 입혀줄 수가 있습니다. 테두리를 이렇게 올려주시면 여러분이 좀 더 글씨를 강조해 줄 수가 있겠죠. 이 자획의 색깔은 눌러서 기본적으로 지정되어 있는 프리셋 색깔을 이용하시거나 옆에 그라디언트를 누르시면 색에 그라데이션이 들어간 테두리를 만들어 줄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빨간색 테두리를 눌러주면 겉에 그라데이션 폰트의 외곽선을 넣어줄 수가 있는 거죠. 저는 일반색에 하얀색으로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하면 하얀색 테두리가 들어가는 걸 알 수 있죠. 그림자를 넣어줄 수 있는데요. 이렇게 그림자를 넣어주시고 offset을 이용해서 그림자가 얼마나 떨어지느냐입니다. 이렇게 길게 해주면 그림자가 멀리 떨어져 있죠. 근데 이렇게 줄이면 그림자가 가까이 붙어 있습니다. 그리고 블러가 들어가기 때문에 블러를 이렇게 풀어주시면 빠릿한 그림자 모양을 만들 수도 있고요. 부드럽게 이렇게 그림자를 주고 각도를 틀어서 여러분이 좋아하는 디자인대로 만들어주는 겁니다. 이렇게 만들어주고요. 그 다음에 반사까지 원하시면 반사를 누르면 이렇게 아래쪽에 반영된 이미지까지 만들 수가 있습니다. 저는 까만색으로 해서 이렇게 만들어주고 그림자가 너무 강한 것 같다 그러면 오프셋을 좀 줄여서 거리를 좁혀주고요. 흐림 효과도 좀 줄여줘서 좀 이렇게 부드러운 느낌을 만들어줄 수가 있겠죠. 자, 여기다가 레이어 기능을 이용해서 포인트를 줄 수가 있어요. 자, 이렇게 왼쪽으로 해보시면 레이어들을 확인할 수가 있거든요. 박스를 한번 쳐주고 싶습니다. 그러면 더하기를 눌러서요. 끝부분으로 가시면 이렇게 도형들을 확인하실 수가 있는데 바로 프리셋이 적용되어 있으니까 여기 이렇게 둥그런 박스를 하나 선택해서 여기 이렇게 쭉 가져다 놓으시면 박스가 올라가는 걸 알 수 있죠. 이 상태에서 레이어가 지금 여기 텍스트 아래에 있기 때문에 박스가 아래 깔리는 건데 이걸 이렇게 순서를 바꾸시면요. 박스가 덮어버릴 수도 있고요. 여러분이 원하는 디자인 의도를 살릴 수가 있습니다. 또한 지금 박스가 너무 진해서 보기가 싫다라고 생각하시면 이 박스가 선택되어 있는 상태에서 붓을 눌러서 스타일에서 불투명도를 좀 낮춰줍니다. 그러면 부드럽게 섞여서 보여줄 수가 있겠죠. 이것도 마찬가지로 얼마든지 그라데이션이 아니라 단색으로 변경해 준다거나 하는 것도 가능하니까요. 여러분의 의도를 살린 디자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디자인이 끝난 작업들은요, 공유 버튼을 눌러서 이미지를 바로 사진 앱에다 저장하시거나 또는 다른 앱으로 보내줄 수도 있습니다. 이렇게 사진의 복사하기를 누르면, 자, 어때요? 이렇게 사진첩에 방금 만든 이미지가 1280 720으로 들어가 있는 걸 알 수 있습니다. 픽셀메이터 활용하시면 쉽고 간단하게 유튜브 썸네일도 만들 수가 있겠죠? 여러분의 아이폰과 아이패드의 강력한 생산성 기능을 살려보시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